뭐야 저 새끼.
<laughs>
꾸에라 난 찾았다.
그래.
사나 못하는 것 같은데 사나.
제가
새로운 캐릭터다. 새로운 캐릭터다.
에휴, 모자란 새끼.
뭐라 했냐?
모자란 새끼라고.
잘 말했군. 보면은 걸릴 것 같은데. 어? 야, 이 해당 기술은 일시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데. 야, 게임에서 밴을 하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캐면서.
게임에서 퍽을 제한하는 건 어떻게 하죠?
뭐지?
족된 거죠?
뭐가 있는 거겠죠 그러면.
개 같은 거. 오늘 다 했어요. 저 레디 하시면 됩니다 이제.
아, 다 했어요?
아, 전 다 했어요.
아직 안 끝났다고?
저.
아유 기다려줄게.
어? 야, 어떤 놈이 아직도 레디 안 했어. 야, 김정안. 니야, 니 레디 하라고 스불려나.
아, 아직 레디 안 했어.
야, 이 새끼야. 너도 안 했네.
안다고 새끼야.
좀만 더 느리게 될 것 같아. 아직 살인마가 안 했어. 야, 살인마. 야, 돼지가 아니지.
응?
야, 살인마.
야, 돼지 맞지?
죽여달라고!
야 돼지 맞지?
죽여달라고!
돼지가 왜 아니야? 돼지 맞아.
<laughs> 그래, 맞아. 그건 맞아.
난 아무 말도 안 했어요, 민아.
이렇게 뺀다. 그렇게 살지 마라.
갑시다. 우리는 발전기나 시작합시다.
맞아.
지하에 계신 풀땅님.
아니요, <laughs> 아니요. 저 지하에 없고요. 저는 지상에 있어요. 새끼 내 위치가 어떻게 하는 거야?
집에 가자.
기다려봐. 나
집에
야, 얘들아, 왜 다 숨어?
성가탄 좀 제작하고 올게.
다 도망가, 왜?
아니, 아니, 송화탄 좀, 송화탄, 송화탄.
아.
이제 그만 집에 가자.
진짜 지하인가 보네. 꼬에라 너는.
진짜 안수환 미친놈인가 봐.
너 뭐 지하에 있냐?
아니, 네, 세 명 다 지하에 있긴 했어.
아니, 세 명 다 같이 있었는데 거기서 뿔땅을 점프를 갖다 빨아버려, 새끼야.
아 진짜 지하였어? <laughs> 진짜 지하였네.
죽여버리고 싶네, 진짜.
아니, 안수환이 저지랄한.
아 개오반데? 나 탈출 됐다 얘들아.
아, 지금 얘들아 반대쪽 문을 열어.
여기까지 탈출 안 되겠다. 이거 끝까지 풀땅 있는 곳을 지키네.
그다 소리가 들렸거든.
와, 나 할 거 다 했다.
오! 오! 보여주나?
여기서 벽 넘고 가면 됩니다. 아마도.
아이, 씨발.
오이! 오이 미친 새끼!
와, 판정!
우와!
야, 허공에 도끼가
잘 가고.
야 탈출하면 돼. 그냥 탈출하면 돼.
박혀있어.
뭐야.
아, 형님 조금 섭섭하게 하시네 게임. 섭섭해 이 양반. 그래서 수환이를 sacrifice를 한다면은?
그래 좋다.
아, 너 희생당할래?
내가 희생당할게.
나 안 본다, 나 안 본다.
아, 그럼 난데 그러면?
도비 충견.
뭐야 저 새끼.
<laughs> 아, 나 근데 봤어, 난 봤어, 근데. 잘 있어.
잘가 풀다가 잘가
아, 잘 있어. 나 뭐 어디 도끼 들고 오는 거 아니지?
이거 씨발 그냥 빠르게 아까부터 이거
너 도끼 들고 오는 거 아니지? 도끼 들고 오는 거 아니지, 너?
잘가.
이렇게 내려오겠어.
나가 빨리 임마.
아이, 씨발.
오!
앙, 나가서 탈출돼.
이거 지금 맞췄어? 이건 맞췄어 근데 와.
아니, 이걸 예측을 한다고, 무빙을.
아까비 졸라 있다.
이건 뭐지? 앞이 잘 안 보여, 꿀고마. 앞이 잘 안 보여.
<laughs>
꼬마, 앞이 잘 안 보여, 꿀고마. 꺼져, 이 새끼야. 이 새끼 존나 못 맞히네.
미안한데 이건 이속값이야.
아, 그걸 몰랐네요, 제가. 제가 너무 무례를 범했네요.
<laughs>
이건 뭐 수면가스냐, 이거는?
아 좋다 좋다. 좋다 좋다. 이렇게 계속 판자를 빼다오.
좋은 거야? 좋은 거야?
반장 아직 빼지 마 새끼야. 내가 써야 돼.
끝났네 게임.
내 성공.
그러면 정한이를 죽입시다.
야, 오른쪽
나는
그건 전데, 뭐, 씨발려나?
가자.
아 너예요? 아 너예요 이거?
야.
아, 아니, 이거.
아이쿠, 손이 미끄러졌네.
<laughs> 지랄라.
아이고. <laughs> 실수, 실수.
아,
<laughs>
아, 실수, 실수.
손이 다들 미끄러지다 보다.
아, 얘들아,
아이고, 아이고, 손이 미끄러졌다.
아이고 아이고
실수 너무 많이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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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
아이고, 아이고, 실수, 아이고, 실수. 아이고, 실수. 아이고, 실수.
야, 등 뚫린다, 이 새끼야.
<laughs>
그거, 샹크, 아, 에이스, 씨발, 에이스.
아이고, 아이고, 실수, 아이고, 실수.
꺼져, 이 새끼들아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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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나갈란다. 아, 에이스처럼 구멍 날 뻔했네, 씨발.
아.
갑자기 수환이 뒤에서 나오면 이제 개꿀잼 각인데? 말한 걸로 됐어.
하필 그냥, 여기.
오 씨발.
어, 뭐야, 이거
아, 이걸 때린다고?
어,
왜 맞은 거야? 왜 맞은 거야?
아니, 이걸 때린다고? 아, 감 다 뒤졌네, 그냥. 투명 상태로 따라다녀야지, 이거는.
<laughs> 아니, 수환아, 따라간 걸 수도 있어.
아, 이거 투명 상태로 따라다녀야 되는 거야, 진짜로.
우리가 못 본 거지.
따라다닌 거야.
아, 그냥 따라다니기만 해야지.
따라간 걸.
그래야 딱 발견하고, 우와, 씨발!
따라다녔어.
하면서 도망가면서 영상 하나 나오지, 씨발.
아.
아, 그런 거야?
자, 야외?
여기밖에 없는데 이제?
있긴 하냐?
자, 야외 있어. 야외 가능성 있어.
이 맵에 야외가 있어?
아예 없어.
아, 이 야외가 아니었네, 이거.
어, 야, 찾았다.
진짜 찾아?
응?
어딘 말이고 안수환이.
뭐, 저기 개구야?
아 개구야 저거.
아니?
저기 개구야, 저기? 응?
개구야, 개구.
개구야 저거.
아, 개구야?
구해라, 난 찾았다.
그래.
<laughs> 수환아, 못하는 것 같은데, 수환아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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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수환아, 나 1층에 있을 때부터 봤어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수환아, 앞에 뭐가 보여?
예.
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수환아, 앞에 뭐가 보여? 앞에 뭐가 보여, 수환아?
저한테 한 10초만, 10초만 참아봐요. 저한테 한 10초만, 10초만.
아, 존나 웃겼어 방금. 아니 그렇게 하라고 김동아.
어디 있어, 저기?
너 좀 안다 이제.
그래, 어.
어? 찾았다. 닫아도 돼?
아, 닫고, 아니, 이거 1대1 룰에 그거 있거든? 비상탈출구 닫고, 두 개가 뜨잖아. 그거 해가지고 1대1 하는 룰도 있어.
오케이, 시작!
근데 여기서 이제 너 못 찾으면은 이제 얜 탈출구 가는 거고. 근데 수환아, 수환아, 수환아.
난 내 방 앞에 있었는데?
아니, 못 봤어. 수환이 안 보여. 수환이 안 보여. <laughs> 수환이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아.
안 보이는 거야, 수환아. 어. 못 봤지, 수환아.
어, 못 봤어 못 봤어.
아, 뭐야, 뭐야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수환아, 옆에가, 나 약간 블랙홀처럼 약간 좀 흐릿흐릿한데, 수환아.
아니, 확실히 안 보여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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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환아. 왜 이래? 번가?
어, 그러게 뭐지 뭐지?
아, 이거 이제 왜곡, 왜곡.
아, 공간 왜곡이야, 이거.
수환아. 아, 갑자기 거기 가기 싫었어, 수환아? 어?
넌 못 지나간다.
아니,
씨발.
수환아. 수환아. 아, 차라리 다른 거 찾아보는 거 어때? 여기서 심리전?
근데 이 새끼 내가 사는 곳 위치도 안 봤어, 이 새끼.
넌 못 지나가.
근데 이거 푸는 게 더
아, 못 가, 못 가,
넌 못 지나간다.
빨라가지고.
못 가, 이거. 못 가, 이 새끼. 계속 존나 잘해, 이 새끼.
아, 근데 이거 나가도 뭐 사실 이건 진 거죠, 근데.
아, 나가라, 야, 나가라 했네, 나가라 했네. 그 눈빛 마주치는 근데 그냥.
아, 난 너네 시야를 몰라. 난 너네 시야가 너무 궁금해, 지금.
아니, 투명인데 보면 이 새끼가 날 바라보고 있잖아, 이게.
못 봤지, 수환아.
아,